오늘은 오랜만에 한강에 나와서 뛰었습니다. 저는 원더우먼님과 함께 7km 정도를, 아니 6km 정도 뛰었는데요. 역시 나와서 같이 뛰니까 훨씬 더 잘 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원더우먼님은 자주 사실 달리기 할 때가 아니면 뵐 일이 없어서 오랜만에 뵈서 너무 반가웠어요. 오늘은 미사님이랑 찰스님이랑 감나무님도 오셨어요. 감나무님은 저희 밀당조이시죠. 한강에 나와서 뛰면 그런 운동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게 새삼 놀라워요. 저는 사실 요즘 제 주변에는 운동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면 아, 정말 운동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고, 오늘 아침에 사실 나왔을 때 한강에 여기 해 뜨는 하늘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제 5시 아까 나왔는데 해가 정말 많이 짧아진 것 같습니다. 저번 달만 해도 5시면 훤했었는데 이제 깜깜하더라고요. 벌써 하반기가 되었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고 이제 곧 9월이고 조금 있으면 연말이 찾아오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아, 지난 1년간 뭘 했나? 약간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열심히 살았지만 아직 그냥 사실 그거는 계기가 된 거니까요. 더 앞으로 게을러지는 그런 핑계를 대지 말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그냥 막 원더우먼님이랑 수다를 하면서 뛰니까 진짜 어렵지 않게 힘들지 않게 뛰었어요. 마라톤에 대해서 또 지금 이야기를 한창 하고 있는 중인데 제가 진짜 하프를 뛸 수 있을까? 또 그 얘기를 하니까 미사님이 뛸 수 있다고 또 얘기를 해주셔서 힘이 나고 있습니다. 같이 뛰고 있는 분들이 있어서 <laughs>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, 달리기 수다 요즘에 너무 촬영을 안 한 것 같아서 조금 더 분발을 해야겠습니다. 화이팅!